목소리 안 들립니다. 더 크게. 어린왕자 친구들! 소리는 지르지 말고요. 네, 막을 올릴 건데 예쁘게 웃으면서 우리 부모님께 손 한번 흔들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가족분들 막이 올라갈 때 박수 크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 이름 마구마구 불러주세요. 자, 그러면 전체 합창을 위해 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을 올려주세요. 박수 소리가 더 크게 나와야 됩니다. 네, 우리 아이 이름 불러주면서 누구야 사랑해 하나 둘 셋. 누구야 최고야 하나 둘 셋. 네, 이제 전체 합창만을 남겨놓고 있지요. 발표의 피날레를 장식할 합창곡입니다. 제12회 전국 병아리 창작동요제에서 우리 7세 로댕반 친구들이 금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꿈나라 여행과 이 세상 누구보다 사랑의 노래로 부모님의 사랑과 마음을 전하는 감동의 무대 지금부터 만나볼 텐데요. 제가 안내 말씀을 잠깐 드리면 우리 창작동요제 제12회 전국 병아리 동요제 우리 친구들이 금상을 받았잖아요. 네, 상금이 150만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 상금을 작곡가 선생님이 다 가져가셨어요. 네, 네, 원장님이 하나도 안 가져가시고 작곡가가 150만 원을 다 가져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원장 선생님이 피자를 쐈다고 합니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린왕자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들어봅니다. 어린왕자 친구들 목소리 크게 불러줄 수 있죠? 어떤 친구가 목소리가 제일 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전체 합창. 네,
어린 왕자 부르면 율동 준비는.
음악 드릴까요? 네, 음악 주세요. 네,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을 사랑을 마음아서 두 손 모아 불러드립니다. 목소리 크다.
일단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이어지는 합창곡 바로 이어갑니다.
세상에 많은 기쁨 있지만 나에겐 엄마 아빠가 기쁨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아주 많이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자, 어린 왕자 친구들 엄마 아빠께 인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시작! 엄마 아빠.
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이들이 부모님께 최고의 사랑과 그리고 최고의 선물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 선물을 우리가 줄 시간이에요. 다들 준비되셨죠? 핸드폰 다 꺼내시고요. 제가 신호 드립니다. 신호 드리면 한 방에 연속해서 켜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신호 드립니다. 조명 아웃!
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고마워.
자, 어린왕자 친구들, 어린왕자 친구들, 앞에 불빛 예뻐요? 많이 예뻐요? 그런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앞에 있는 이 불빛보다 훨씬 더 예쁘고 멋있었습니다. 맞지요? 이렇게 빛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친구들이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얘기했습니다. 한 번 더 사랑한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뱃속에 그 작은 태동이 이런 멋진 친구들로 성장했습니다. 친구들아, 하나 셋 하면 엄마 아빠 사랑해요 더 크게 외쳐보는 거 알겠죠? 누가 가장 크게 하나 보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이들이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가만히 계실 수 없겠죠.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름 세 글자 누구야 사랑한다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네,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을 이렇게 훌륭한 아이들로 지도해 주신 대한민국 최고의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 앞으로 좀 가주세요. 네, 아이들 앞으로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들 앞에서 우리 부모님을 좀 바라봐 주세요. 선생님들. 네, 이 아이들 때문에 아파도 마음대로 아플 수 없었습니다. 원예에선 최고의 선생님들이시지만 댁에선 최고의 엄마이자 최고의 딸이고 귀한 분들이신 겁니다. 그러나 우리 어린 왕자에 출근하는 순간부터 이 아이들의 보호자이기에 내가 아플 때도 이 아이들 곁에서 아팠습니다. 내가 힘들 때도 이 아이들 곁에서 힘들었습니다. 내 입에 음식을 넣기보다는 이 아이들 입에 음식을 넣을 때 더욱더 행복했던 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들도 하나 둘 셋 하면 선생님 사랑해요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큰 목소리로 말씀해 주세요. 그 사랑이 우리 아이들에게 돌아갑니다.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친구들 선생님 쳐다보고 부모님도 선생님 쳐다보고 하나 둘 셋 하면 선생님 사랑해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선생님! 대한민국에서 시설이 가장 좋은 어린이집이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거 하나만은 약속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사랑이 가장 넘치는 우리는 어린왕자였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차렷 공수 인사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그대로 함께 우리 아이들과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대로 네, 막을 내리나요, 선생님? 네, 퇴장할 때 네, 막 안 내려요. 네, 박수 받으면서 퇴장합니다. 부모님들 자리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대로 선생님과 반별로 네, 반별로 퇴장합니다. 네, 잠시만 자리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반별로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독님, 네, 막 내리고 퇴장한다고 합니다. 네. 잠시만요. 지금 나가셔도 우리 아이들 못 만납니다. 자리 대기해 주시면 제가 반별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셔도 우리 아이들 못 만납니다. 그대로 계셔주세요.